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부산은 확진 환자가 두 명이 더 늘어나 누적 환자 백십팔 명이 됐고 이 두 명도 역시 해외 입국자입니다. 일주일 넘게 지역 내 감염자가 없고 또 완치자가 속속 나오다 보니 지금 병원에서 격리 치료를 받고 있는 부산 환자의 절반이 해외에서 입국한 사람들입니다. 먼저 현재 부산의 코로나 상황을 이만우 기자가 보도합니다.
현재 부산에서 격리 치료 중인 코로나십구 환자는 모두 서른두 명입니다. 이 가운데 최근 해외에서 입국한 경우가 열여섯 명, 격리 치료 중인 부산 전체 코로나십구 환자의 절반을 차지합니다. 부산 지역 내 감염은 팔 일째 영의 행진을 기록 중이지만 코로나십구 확산세는 해외 입국자들이 몰리며 새로운 국면을 맞고 있습니다. 최근 일주일 사이 발생한 부산의 코로나십구 환자는 모두 해외 입국자입니다.
백십칠 번 확진자는 삼월 이십구일 미국에서 입국한 학생이며 백십팔 번 확진자도 삼월 이십구일 미국에서 입국한 학생이며 삼십 일 보건소 선별진료소를 방문 검사 후 확진받았습니다.
문제는 해외 입국자 대부분이 입국한 뒤 한참 지나서야 확진 판정을 받다 보니 짧게는 며칠, 길게는 일주일 이상 이 차, 삼 차 감염 위험에 노출되는데도 뾰족한 대책이 없다는 겁니다. 실제로 지난 이십팔 일 확진 판정을 받은 독일인 유학생은 두 차례나 선별진료소 검사를 받고도 며칠 동안이나 주점과 음식점을 돌며 시내를 활보했습니다.
자가격리 명령서가 공식적으로 나가지 않았기 때문에 자가격리를 해야만 하는, 어, 강제 규정들은 없습니다. 그렇지만 저희가 권고를 했기 때문에 이 부분을 지키지 않은 부분들에 대해서는 저희가 굉장히 유감스럽게 생각하고.
부산에는 삼 주 전부터 천이백여 명이 해외에서 입국해 코로나십구 검사가 진행 중이며 이 중 사백여 명이 결과 통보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엠비씨 뉴스 이만흥입니다.
네, 이처럼 코로나십구의 기세가 꺾이지 않자 결국 정부가 오는 구일부터 순차적으로 온라인 개학을 한다고 밝혔죠. 설마 했던 온라인 개학이 현실이 된 겁니다. 지금 부산의 학교 현장은 혼란과 우려 속에 초비상 상황입니다. 김요나 기자가 보도합니다.
유치원을 제외한 초중고등학교와 특수학교에서 사상 첫 온라인 개학이 실시됩니다. 오는 구일 고등학교 삼 학년과 중학교 삼 학년을 시작으로 순차적으로 진행됩니다.
사월 구일부터 단계적으로 유치원을 제외한 전국의 모든 초, 중, 고등학교에서 처음으로 온라인 개학 방식을 도입하여 이천이십 학년도 신학기를 시작하겠습니다.
세 차례나 거듭된 개학 연기에 일찌감치 온라인 개학설에 무게가 실렸지만 막상 현실이 되자 부산 교육 현장에서도 혼란이 커지고 있습니다. 차별 없는 온라인 수업을 위해 가장 시급한 건 장비. 하지만 부산에서 스마트 기기가 없거나 인터넷이 설치되지 않은 학생은 만 삼천여 명이나 돼 기기 보급이나 대여가 잘 이루어질 수 있을지 우려됩니다. 낯선 기기로 수업을 잘 이끌어야 하는 일선 교사들도 걱정이 많습니다. 교사들의 빠른 적응력을 돕기 위해 대대적인 온라인 연수가 실시되고 있지만 상대적으로 디지털 기기에 익숙한 젊은 교사들도 온라인 플랫폼 운영은 쉽지 않습니다.
데스크탑이나 노트북을 이용한 가장 쉽게 접근할 수 있는 예, 플랫폼을 이용해서 아이들에게 다가갈 수 있는 쌍방향 온라인 수업을 지금 계획하고 연수를 하고 있는 겁니다.
또 많게는 수백 명이 동시에 접속하는 온라인 수업의 특성상 불안정한 서버 연결 등의 문제도 남아 있습니다.
이 학생들이 동시에 접속을 했을 때 어떤 현상이 벌어질지 그것도 염려가 되지만은 또 저학년의 경우에는 온라인에 익숙치 않기 때문에 제대로 관리가 될 수 있을는지.
코로나십구 확산 차단을 위한 온라인 개학이 현실이 되면서 한 번도 해보지 않은 낯선 교육 정책을 맞이한 현장에선 당분간 혼란이 계속 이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엠비씨 뉴스 김윤아입니다.
정부가 긴급 재난지원금의 이십 퍼센트를 지자체가 분담하도록 하자 부산시가 난색을 표하며 전액 국비 지원을 요구했습니다. 부산시는 이미 지역 소상공인과 자영업자의 현금 백만 원씩 천팔백오십육억 원을 지원하기로 해 재정이 빠듯하다며 긴급 재난지원금은 정부에서 추진하는 게 바람직한 만큼 전액 국비로 지원해야 한다고 밝혔습니다. 긴급 재난지원금 지원을 위해선 부산에서만 칠천이백오십일억 원이 필요하며 이 중 부산시가 부담할 금액은 천사백오십억 원 정도로 추산됩니다. 국민의 대표이기 이전에 지역의 일꾼을 자처하는 지역구 국회의원이 집은 서울 등지에 두고 정작 부산에는 임대로 있다면 이걸 어떻게 봐야 할까요? 물론 불법은 아니지만 씁쓸한 부분입니다. 저희 취재진이 검증 대상 후보 마흔아홉 명의 주택 소유 지역 현황을 조사했는데요. 이른바 반쪽 부산 시민의 비율이 다섯 명 중 한 명꼴이었습니다. 조재형 기자입니다.
통합당 하태경 후보는 안양시와 세종시에 본인과 배우자 명의의 아파트와 상가를 각각 소유하고 있습니다. 반면 하 후보의 재산 신고 내역을 확인했더니 이천십팔 년 이후엔 부산과 관련된 부동산 항목이 전혀 표시돼 있질 않습니다. 부산에 소유한 집과 사무실도 없고 임대 여부도 확인되지 않는 겁니다. 하 후보는 보증금 없는 월세로 부산에 머문다고 해명했습니다.
근데 서울에 있을 때 안양에 이제 뭐, 뭐 비싼 얼마 안 되는 아파트 하나 있고, 그 다음에 뭐 돈을 모으는 일을 안 했기 때문에 돈 있으면 부산에도 집 사고 뭐 했지.
네. 아, 네네. 네네. 네.
음, 안 했겠어요.
같은 지역구에 출마한 민주당 유영민 후보 역시 서울 송파구와 경기도 양평에 집을 갖고 있지만 정작 부산은 보증금 오백만 원짜리 단기 월세로 살고 있습니다.
달세입니다.
지금 일단
단기 계약으로 달세를 했기 때문에 뭐 그에 대한 거는 안 잡히고.
네네. 민주당 김영춘 후보도 서울 광진구에 아파트를 갖고 있지만 부산에선 전세로, 통합당 조경태 후보는 육 년 전 부산 아파트를 팔고 서울에 아파트를 구입한 뒤 부산에선 전세로 살고 있습니다. 취재진이 부산 양산 민주당과 통합당, 민생당, 정의당 소속 후보자 마흔아홉 명의 주택 소유 현황을 분석한 결과 서울 등 다른 지역의 주택을 소유하고 부산에선 전 월세 생활을 하는 후보자가 민주당 네 명, 통합당 여섯 명, 정의당 한 명, 모두 열한 명으로 다섯 명 중 한 명꼴입니다. 민주당과 통합당 양당 후보만 놓고 봤을 때 이 비율은 네 명 중 한 명꼴로 높아집니다. 공직선거법에는 지방의회 의원과 자치단체장과는 달리 국회의원의 경우 반드시 해당 지역구에 살아야 한다는 의무 조항이 없습니다. 엠비씨 뉴스 조재영입니다.
사월 총선 격전지 기획보도입니다. 오늘은 전국 최대 관광지이면서 또 부산 최대의 인구 밀집 지역이죠. 해운대구 갑과 을을 짚어보겠습니다. 민성빈 기자입니다.
부산 자치구군 중 유일하게 인구 사십만 명이 넘는 해운대구입니다. 좌동과 중동, 우동, 송정동을 낀 해운대구 갑은 대단지 아파트와 해수욕장 주변 상권 민심이 당락을 좌우합니다. 해운대구는 원래 기장군과 합해 갑과 을 선거구로 나뉘었지만 지난 총선부턴 해운대구 하나를 갑을로 분리했습니다. 민주당은 유영민 전 과기부 장관이 단수 공천을 받았고 통합당은 이곳 현역 의원인 하태경 후보가 경선 끝에 나서 사 년 만에 리턴 매치를 치릅니다. 유 후보는 전문 분야의 강점을 살려 인공지능 미래산업도시 건설을, 하 후보는 글로벌 교육특구와 국제고등교육과정인 국제바칼로레아 도입을 핵심 공약으로 내걸었습니다.
해운대 중심으로 인공지능의 미래 산업이 어, 생태계가 조성이 되어지고 스타트업 기업들이 많이 몰려오게 하고, 그래서 청년들이 몰려와서 빠져나가지 않도록 하는.
교육 문제뿐만 아니라 해운대 내 교통 문제 심각한 거 잘 알고 있고 해운대 확 뚫기 위해서 어 제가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지하철 송정까지 연장하고.
우리공화당에선 부산 유일의 이십 대 출마자인 한근영 후보가 출사표를 던졌고,
과연 이십 대 국회의원들이 제대로 정권을 견제를 했는가? 그런 면에서 국민들은 전혀 낙점, 낙제 점수를 전 준다고 생각을 하고, 행동하지 않는 우파는 좌파들한테 계속 빌미만 주고 계속 밀리기만 할 뿐.
국가혁명배당금당 이수명 후보와 무소속 박주원 후보도 선거에 나섭니다. 해운대구 갑은 대표적 친문 인사와 정권 저격수가 충돌하는 치열한 선거전을 예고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반여와 반송, 재송동을 포함한 해운대구 을입니다. 해운대구 갑 지역에 비해 낙후된 지역 발전과 개발이 핵심 과제입니다. 해운대구 을은 지난 지방선거와 함께 치러진 보궐선거에서 처음으로 민주당 국회의원이 탄생했습니다. 민주당에선 이 년의 현역 임기만 수행한 윤준호 후보가 재선에 도전하고, 통합당은 여공 출신 변호사로 이름을 알린 김미애 후보가 공천을 받았습니다. 둘 다 센텀 이지구 완성을 핵심 공약으로 내세웠습니다. 윤준호 후보는 짧은 임기 동안 센텀 이지구의 그린벨트 해제 등 성과를 냈다며 표심 공약에 나섰고,
이십만 주민들이 원하던 내용들, 해운대의 균형 발전을 위해서 누가 가장 열심히 일해왔는가, 누가 가장 진실되게 일해왔는가, 그 부분에 대한 저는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강한 추진력을 앞세운 김미애 후보는 두 명의 아이를 입양한 미혼모 스토리가 표심을 자극하고 있습니다.
소외된 여성, 아이, 장애인을 찾아서 도왔고 부동산, 교육, 행정, 공동주택 등에 대한 다양한 경험과 전문성을 키웠습니다.
한편 국가혁명배당금당은 이현호 후보가 출마했습니다. 해운대는 여야가 한석씩을 나눠 가진 지금 정치 지형이 향후 어떻게 변화할지 관심을 모으고 있습니다. 엠비씨 뉴스 민성빈입니다.
부산에 있는 실내 체육시설 세 곳 중 두 곳이 코로나십구 확산에 임시 휴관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부산시에 따르면 지난 이십삼 일에서 이십팔 일 집단 감염 위험이 높은 실내 체육시설 천육백삼십육 곳을 점검한 결과 육십칠 점 사칠 퍼센트인 천백사 곳이 임시 휴관 중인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휴관 중인 시설은 체력단련장이 이백육십삼 곳, 체육도장 팔백십이 곳, 무도장 한 곳, 무도학원 스물여덟 곳입니다.
부산시 변호사회는 부산 지역 내 텔레그램 집단 성착취 영상 거래 사건 피해자들을 돕기 위해 일대일 법률 상담과 소송 지원에 나선다고 밝혔습니다. 부산 변호사회는 오늘 성명을 내고 이번 사건으로 여성과 아동, 청소년들을 대상으로 하는 심각한 인권 유린이 다시 확인됐다며 디지털 성범죄 피해자 지원단을 구성해 법률 상담과 소송 지원을 하기로 결정했다고 밝혔습니다. 부산 변호사회는 국회에 대해서도 디지털 성범죄 처벌과 피해자 지원에 관한 특별법의 조속한 제정을 촉구했습니다. 오늘 오전 아홉 시 다섯 시 오십 분쯤 남구 용호동 이기대 앞바다에서 사 점 삼육 미터 길이의 밍크고래가 숨져 있는 것을 인근을 지나던 한 어선이 발견해 해경에 신고했습니다. 해경이 고래 사체를 조사한 결과 불법 포획의 흔적은 없는 것으로 확인됐습니다.